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다섯 살 된 여자입니다. 얼마 전 저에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는데 지금 생각해도 하늘이 저를 도운 게 아닌가 싶어서 글을 남기려고 합니다. 저희 때에는 연애하고 결혼하고 이런 게 없었어요. 그냥 마음에 들면 결혼하거나 부모님이 이 남자랑 하라고 하면 잔말 말고 해야 했죠. 그래서 저도 남편을 몇 번 보지도 못했는데 바로 결혼식을 올리고 임신을 했습니다. 얼마 만나지 않은 것 치고는 남편은 저에게 잘해주었고 저도 그런 남편이 싫지 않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정말 악덕이었습니다. 엄청나게 고지식하시고 가부장적이셔서 여자는 바깥일 하면 안 된다, 남자아이를 무조건 낳아야 한다는 것을 입에 달고 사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들을 낳아야 시어머니께 예쁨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아들을 원했지만 저는 딸을 낳았습니다. 그때는 의학이 지금처럼 발달되지 않아서 아기를 낳을 때까지 성별을 모르다가 아이를 낳고 의사 선생님께서 확인 후에 딸인지 아들인지 알 수 있었기에 저는 출산 날까지 하늘에다 대고 제발 아들 낳게 해주세요 라고 빌기까지 했습니다. 딸을 낳으니까 시어머니의 구박은 더 심해졌어요. 이 애 갖다 버려라 라고 하시면서 딸을 막대하셨거든요. 남편과 제가 말려도 시어머니 한 명을 감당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자마자 곧장 둘째를 가지시라고 하셨죠. 저는 첫째 아이를 낳다가 생사가 왔다 갔다 할 지경까지 이르러서 겨우 정신을 차리고 아이를 낳은 건데 제 아픔은 다 무시하시고 아들을 낳으라고 강요하다니요. 결국 둘째를 낳지 않았고 첫째만 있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시어머니는 저에게 버르장머리 없다고 화를 불같이 냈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죠. 시어머니는 여자인 아이가 보기 싫었는지 저와 남편이 한눈을 팔고 있으면 누워있는 신생아 딸을 괴롭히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한 번은 시어머니가 아이를 잘못 놓는 바람에 두피에 큰 흉터가 났어요. 저희 딸은 몇십 바늘을 꼬맸고 수술 부위에는 머리카락이 자라지 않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결국 저와 남편은 시어머니와 인연을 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뒤로 한 번도 찾아뵙지도 찾아가지도 않았죠.
그리고 아이는 네 살이 되었습니다. 커갈수록 머리는 점점 커져가는데 수술 부위는 머리카락이 자라지 않으니까 머리가 많이 비어 보이는 거 있죠? 여자아이는 가뜩이나 그런 거에 예민한데 커서 아이가 상처를 받을까봐 너무 걱정되었습니다. 저는 딸 사랑에 지극했기에 항상 어딜 가든 같이 다니고 손을 꼭 잡고 다녔어요. 딸은 시장을 좋아해서 장날에 갔더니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너무 많아서 손을 놓기라도 하면 딸을 잃어버릴 것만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어린 딸과 함께 걷고 있었어요. 혹시라도 애가 밟힐까봐 안고 싶었는데 장을 너무 많이 봐서 손에는 짐이 가득했기에 손만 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장에 나올 때쯤 출구 쪽에 맛있는 도너츠가 팔더라고요. 딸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도너츠라 항상 시장을 올 때마다 그 가게에 들러서 몇 개 사서 집으로 갔어요. 그날도 어김없이 딸이 엄마, 도너츠 라고 했고 저는 사주기 위해 가게 앞으로 갔죠. 가방 안에 지갑이 있었고 돈을 꺼내기 위해서 딸의 손을 잡고 있던 손을 놔야만 했어요. 딸에게 민정아, 딱 일 초만 기다려 하고 손을 잠깐 놓고 가방에서 돈을 꺼내고 주인에게 드리고 나서 옆에 서 있을 민정이를 봤는데 아이가 없는 겁니다. 민정이가 워낙 숨바꼭질을 좋아해서 항상 숨는데 그때도 그런 건 줄 알고 우리 민정이 어디 숨었나 라고 하면서 장난을 쳤어요. 그런데 민정이는 도너츠를 받을 때까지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그때 이건 숨바꼭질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많은 인파 속에서 민정아, 민정아 하며 아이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이미 제 시야에서 사라진 민정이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죠. 저는 해가 질 때까지 민정이를 시장 구석구석을 찾아다녔는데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시장 아주머니께도 우리 민정이 보셨어요 하면서 물어봐도 모른다고 했죠. 민정이가 보이지 않으니까 무서워지기 시작했고 혹시라도 나쁜 일이 생겼을까봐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해가 지고 나서 경찰서에 가서 바로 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자마자 남편을 부여잡고 엉엉 울었네요. 남편은 도대체 애엄마라는 사람이 왜 그렇게 책임감이 없어? 라며 저에게 마구 화내기 시작했고 저도 할 말이 없어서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그런데 인연을 끊었던 시어머니는 손녀가 사라진 것을 알고 저희 집으로 찾아와서는 그런 아이는 없어도 된다 라며 얼른 둘째 낳자 이 말만 반복하셨어요. 정말 어떻게 그렇게 인정이 없으실까요? 민정이는 새벽이 되어도 집에 오지 않았고 네 살짜리 어린애를 어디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장날이 아니어도 새벽부터 매일 시장에 가서 저희 딸을 찾았고 시장 근처에 앉아서 하루 종일 기다렸죠. 그러다가 해가 지고 밤이 되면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과 시어머니의 밥을 차리고 집을 치우다가 잠을 조금 잔 후 다시 새벽이 되면 시장으로 갔습니다. 꿈에서 매일 민정이가 찾아와서 엄마 하고 달려오는데 꿈을 꿀 때는 현실인 것 같아서 너무 기쁘지만 꿈에서 깨어나서 현실을 직시하면 눈물이 너무 나더라고요. 민정이가 너무 보고 싶었고 민정이를 잃어버린 것이 오로지 제 탓 같아서 죄책감만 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단지를 만들어서 시장에 오시는 분들께 제 딸이에요. 제발 딱 한 번만 읽어주세요. 라고 하면서 돌렸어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전단지를 받자마자 쓱 보고는 땅바닥에 버리십니다. 아니면 사례금을 얻기 위해서 딸을 봤다고 거짓말을 치는 사람도 있었고요. 정말 그렇게 몇 년 동안 딸을 찾고 싶어서 아등바등했어요. 그런데 딸의 소식은 전혀 알 수 없었고 어디서 어떻게 지냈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방법이 없었죠. 그리고 남편도 하나밖에 없는 딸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하루 종일 술만 먹고 살았습니다. 자기도 꿈에서 민정이가 계속 보인다면서 술을 먹으면 저를 폭행했고요. 민정이를 잃어버린 건 제 잘못이고 맞아도 싸다고 생각해서 남편의 폭행을 일방적으로 맞고만 있었네요. 남편은 술만 먹으면 저를 때렸고 저는 죄책감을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 맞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생활이 반복되다 보니 남편이 간암에 걸리게 되었어요. 의사 선생님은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다고 했죠. 이미 발견했을 때에는 손을 쓸 수 없는 단계였고 너무 많이 퍼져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남편과 저 사이에 사랑이 없는 건 당연했고 무미건조했기에 남편이 죽는다는 말에 별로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달랐어요. 저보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죽였다면서 화를 내는 건 당연했고 폭언과 폭행을 했습니다. 네가 우리 아들 죽였어. 네 딸까지 죽이고 남편까지 죽이냐? 다음은 나까지 죽이겠다. 우리 아들 목숨값 내놔. 라면서 저에게 오만 물건을 다 던지셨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은 세상을 떠났고 집에는 시어머니와 저 단 둘이 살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괴롭히려고 온갖 악행이란 악행은 다 저지르면서 저를 못살게 구셨답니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고 몇십 년 동안 되다 보니까 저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도저히 시어머니의 수발을 들고 싶지 않더라고요. 시어머니의 괴롭힘을 무려 사십 년 동안 감당해야 했습니다. 어린 딸은 실종되고 남편은 죽고 가관이죠. 솔직히 제 기운이 좋지 않나 싶기도 했고 시어머니의 마음도 이해 갔기에 단 한 번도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나아질 줄 알았던 고통은 점점 더 심해져 갔고 꿈에 어린 딸과 남편이 나오는 일이 수두룩 빽빽하더라고요. 매일 밤을 울면서 보냈고 잠들기 전에 항상 이대로 죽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며 잠에 들었던 것 같아요. 제 나이가 예순 살이 되니까 죽는 게 두려워지지 않더군요. 사십 년이 지나도록 딸에 대한 소식이 없으니까 딸이 죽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소처럼 시어머니의 구박에 시달리던 어느 날이었어요. 시어머니의 잔소리를 들으며 시중을 들고 있었는데 어머니께서 갑자기 쓰러지신 겁니다. 저는 깜짝 놀라 그 자리에서 기절하고 말았어요. 평생 시어머니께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죠.
골든타임을 놓쳐 시어머니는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 결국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틀 만에 깨어나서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어요. 한 번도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에서 있었던 적이 없다 보니 어색했고 병실 사람들과 어울리기 힘들 것 같더라고요. 육 인실이었는데 사람들이 다 심성이 좋고 착해서 다행히도 금방 친해졌습니다. 다들 저마다 사연이 있더군요. 그치만 제 사연을 듣고는 아이고, 우짤꼬 라면서 위로해 주었어요. 다들 가족들이 찾아와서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는데 저 혼자서 병실에 남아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 모습이 간호사가 안쓰러워 보였는지 옆으로 오더군요. 가족들 보고 싶으시죠? 네, 엄청요. 지금이라도 가족들 따라가고 싶어요. 혼자 남은 저를 항상 챙겨준 건 저희 병실 담당 간호사였어요. 다들 밖으로 나가서 친구들 만나고 할 때 간호사가 찾아와서 제 말동무가 되어주면서 친해지게 되었죠. 그렇게 몇 주 동안 급속도로 친해졌어요. 그 간호사는 마흔다섯 살이라 나이가 좀 있는 편이라서 말이 더 잘 통하더라고요. 그런데 볼수록 우리 민정이가 생각나는 거 있죠? 얼굴에 점이 있는 것도 똑같고 나이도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이름이 박선영이라서 딱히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간호사님, 고향이 어디셔? 저 고향 미국이에요. 미국? 생긴 건 한국인 같은디? 선영 씨는 입양 가족이라고 했습니다. 어렸을 때 외국인 부모님께 입양이 되었고 확실히 얼굴 생김새가 다르다 보니까 친부모님이 아닌 걸 금방 알 수 있었대요. 그래서 크고 나서 부모님께 사연을 들어보니 보육원에 있던 선영 씨가 너무 예쁘고 귀여워서 데리고 왔다네요. 친부모를 찾기 위해 그 보육원에 다시 가보았지만 입양 기록에 친부모의 인적사항이 없어서 친부모를 못 찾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에서 간호사로 일하다가 한국에서 부모님을 찾기 위해서 한국 병원에 간호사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선영 씨는 친부모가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하고 있더군요.
도대체 어떤 대단한 사람이길래 저를 버렸을까요? 절 버리고 잘 살고 있겠죠? 라며 말을 하더라고요. 아이고, 부모가 어떻게 자식을 버리나. 그래도 부모인디. 아니요. 사십 년이 지나도 아직까지 찾지 않는 거 보면 확실한 것 같아요. 빠른 시일 내에 찾으려고 한국 오자마자 디엔에이 등록했어요. 디엔에이? 그게 무엇이요? 어머, 환자분 그거 안 하셨어요? 딸 찾으신다면서요. 그거 해놓으면 나중에 더 쉽게 딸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선영 씨가 알려주신 거는 디엔에이를 채취해서 그걸 등록해 놓으면 자식을 찾을 수 있다고 했고, 저는 덕분에 바로 등록을 했네요. 요즘 이걸로 잃어버린 자식이나 부모를 찾는 사람들이 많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때 민정이가 죽은 줄 생각하고 있었고 장례라도 제대로 치르고 싶어서 등록을 한 겁니다. 그치만 연락은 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약 두 달간의 병원 생활을 끝내고 퇴원을 할 날이 왔어요. 선영 씨와 이야기를 하면 시간 가는 줄도 몰랐고 재밌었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한 거 있죠? 이제는 가족이 한 명도 없었기에 저 혼자 해야 했거든요. 제 퇴원 날 선영 씨가 데려다 주겠다고 말을 해주었고 병원 건물 입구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선영 씨가 어? 신발끈 풀리셨네요? 묶어드릴게요. 라고 하더라고요. 늙은이 허리 안 굽어진다면서 젊은 자기가 하겠다며 구부려 앉아서 신발끈을 묶어주는데 갑자기 선영 씨가 늘 쓰고 계시던 모자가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저희 딸 민정이와 똑같은 부위에 수술 흉터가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간호사님, 이거 무슨 흉터예요? 라고 물어보니까 어릴 때 생긴 거래요. 저도 잘 몰라요. 라고 했습니다.
설마 하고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선영 씨는 머리의 흉터가 너무 커서 콤플렉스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쓰지 않는 모자를 혼자서 쓰고 있었다고 했죠. 저는 그때부터 선영 씨가 혹시나 잃어버린 민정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보니 좁은 집이 혼자만 있으니까 너무 커 보이더라고요. 그동안 먼지도 많이 쌓였고 시어머니와 남편의 물건이 가득했습니다. 또 그 자리에서 미안해서 펑펑 울었네요. 한바탕 울고 나니까 힘이 없어서 방바닥에 주저앉아 있는데 갑자기 집 전화로 전화가 왔습니다. 받으니까 제가 그때 디엔에이를 등록했던 곳이었죠. 할머니, 따님분 찾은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신발도 제대로 신지 않은 채로 버스를 타고 그곳으로 갔어요. 도착해서 전화하신 분을 찾았는데 여기 검사 결과지고요. 따님분에게도 연락을 드렸으니까 곧 오실 거예요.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고 사십 년 만에 본 딸은 어떻게 생겼을지 너무 기대되었습니다. 첫 마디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되기도 하면서 내 딸이 아니면 어떡하지 등등 정말 많은 생각을 했네요. 그렇게 한 삼십 분 동안 기다린 것 같아요. 그때 검사해 주시는 분께서 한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할머니, 따님분이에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여자의 얼굴을 보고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바로 선영 씨였거든요. 저와 선영 씨는 눈이 마주치고 둘 다 놀라면서 펑펑 울었습니다. 검사해 주시는 분도 저희 둘이가 이미 아는 사이니까 놀란 눈치더라고요. 선영 씨가 저에게 말해주었던 모든 이야기는 다 제 얘기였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커졌고 끝까지 친부모를 찾으려고 한 게 너무 고맙더군요. 그리고 이 일을 남편과 시어머니가 없으니 너무 아쉬웠습니다. 저희는 몇 분 동안 안고 펑펑 울고 나서 이야기를 진지하게 나누었어요. 민정아, 엄마를 보고 실망하지 않았니?
무슨 소리야. 절대 아니야. 보고 싶었어. 나도 너무 보고 싶었어. 엄마는 아직도 꿈에서 널 잃어버렸던 시장에서의 장면이 떠올라. 얼마나 그리웠는지 몰라. 민정이는 그때 손을 잠깐 놨는데 사람들에게 치이고 치여서 계속 밀려져 갖고 엄마를 찾을 수도 없이 멀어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자기도 엄마를 찾아다니다가 이리저리 돌아다녔는데 결국 길을 잃고 보육원으로 갔다고 했죠. 그날 민정이와 같이 저희 집으로 가서 지금까지 살아온 이야기를 듣는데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양부모님께서 민정이가 친엄마를 찾았다는 사실을 알고 파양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렇게 민정이는 제 딸이 되었답니다. 가족을 잃고 세상에 버려진 기분이라 너무 힘들고 슬펐는데 이렇게 다시 보게 되니까 꼭 꿈을 꾸고 있는 것만 같았죠. 다시는 민정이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생을 마감하려고 했던 사람인데 이제는 민정이가 있으니까 오래오래 장수하고 싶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